3년 만에 찾아온 사회적 거리두기 없는 성탄절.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가가 성당 가득 울려 퍼집니다. 강추위 속에서도 성당을 찾은 신자들은 올 한 해를 돌아보며 성탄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내년에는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고요. 좀 경기가 어려운데 그런 소상공인에게도 좀 희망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몇 년간 성탄절 기념 행사는 비대면으로 이루어지거나 참석 인원이 제한됐지만 올해는 제 모습을 되찾아 이웃과 온정을 나눴습니다. 대전 도심에 마련된 야외 스케이트장 매표소에도 휴일을 맞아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손과 발이 꽁꽁 얼어붙는 영하의 추위에도 아이들의 얼굴에선 웃음이 떠나지 않습니다.
썸머 타러 왔어요.
이 근처에 사는데요. 예, 아이들과 즐거운 추억을 만들려고 이렇게 데리고 나왔습니다.
두꺼운 외투로 중무장한 아이들은 얼음썰매에 올라 발을 구르며 잊지 못할 추억을 쌓습니다. 이번 추위는 내일 조금 풀리겠지만 내일 아침 최저기온이 대전 영하 11도, 태안 영하 6도 등 영하 12도에서 영하 6도의 분포로 여전히 매서운 추위가 기승을 부리다 다음 주 후반부터 평년 기온을 되찾겠습니다. 기상청은 최근 잇따른 눈비에 빙판길과 도로 살얼음이 예상된다며 교통안전과 보행자 안전에 각별한 주의를 요청했습니다. KBS 뉴스 한솔입니다.